그 전문가 입장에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반 분들은 잘 모르시는 그 시... 안녕하세요. 저는 스미스클럽 제품 개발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기현 과장이라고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틴팅 필름의 우선순위는 시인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차량에 부착이 되는 필름이기 때문에 운전자의 눈의 피로감이나 그런 시인성의 문제가 있다면 좋은 필름이라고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여기에 요즘에는 차량을 단순 이동수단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보다는 개인 공간이나 가족의 공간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고객님들이 프라이버시 기능이 좋은 필름을 이제 많이 찾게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성뿐만 아니고 프라이버시 기능도 필름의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전문가 입장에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일반 분들은 잘 모르시는 그 시공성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공성이라고 하면 필름을 시공자가 시공을 할 때 필름의 부착이 어렵다거나 뭔가 열 성형이 어렵다거나 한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 퀄리티나 소비자가 받을 수 있는 품질이 낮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시공성이 좋은 필름일수록 고객님들이 좋은 서비스의 품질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저희 스미스클럽에서 출시하게 된 벨라와 베가 필름은 기존에 앞서 말씀드린 시인성과 프라이버시 기능 그리고 시공성까지 완벽한 조합을 이룬 그런 필름으로 저희가 론칭을 했었고요. 블라인드 테스트를 실제로 저희가 했을 때 베가와 벨라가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부분도 시인성과 프라이버시 기능, 그 다음에 시공성이었습니다. 그럼 저희 필름 중에 이제 벨라, 베가 필름이 왜 시인성이 좋냐고 문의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필름을 제작할 때 베이스가 되는 페트 필름 자체가 이제 투명 페트가 있고 고투명 페트가 있고 초고투명 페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서 볼 때 저희가 선택해서 만든 필름의 페트 베이스는 초고투명 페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기본 베이스 자체가 시인성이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공성 부분에서는 이제 시공자들이 얼마만큼 이제 부착률이나 이제 전면 열성을 성형할 때 성형성이나 연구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시공성에 대한 부분도 좋게 나왔던 필름이 이제 벨라와 베가인 것 같고요. 프라이버시 기능 자체도 내부에서 보는 시인성이 좋다 보면 프라이버시 기능은 조금 떨어질 수는 있는데, 그런 부분도 연구하고 이제 개발 단계부터 고려를 하다 보니까 내부에서 봤을 때 이제 시인성도 좋고 외부에서 안을 봤을 때 프라이버시 기능까지 이제 완벽하게 잡은 필름이 벨라와 이제 베가인 겁니다. 그리고 저희 스미스클럽의 슬로건이 신뢰와 감성을 드립니다인 만큼 이번에 출시하게 된 벨라와 베가 필름도 그동안 저희 스미스클럽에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지켜봐 주신 분들한테 신뢰를 드릴 수 있게 오랜 기간 연구하고 개발해서 론칭하게 된 필름이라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